내 거 파이프 다 먹고요.
왜 울어? 응? 잘 잤어?
아빠.
아빠 보고 싶어서? 한결아, 엄마 어제 이야기해줬잖아. 아빠는 오늘 회사 빨리 가야 돼서 출장 가셨어. 엄마 안아줄게. 이리 오세요. 한결이 뭐 보고 있어? 올라오세요.
엄마는 먹을래?
응?
엄마는 먹을래?
엄마도 먹을까?
아니, 내
왜? 같이 먹으면 좋잖아.
동글 동글 할까?
누가 동글동글한데? 응? 한결 눈이 동글동글해?
네.
한결 잠 잘 잤어?
네.
무슨 꿈 꿨어?
음, 음. 아빠 같다.
아빠 꿈 꿨어?
네.
아, 그래서 아빠가 눈 떴는데 없어서 슬펐구나. 아. 아빠 어디 갔다 했지?
응?
출장.
시작.
응. 아빠는 오늘은 집에 안 와.
응?
내일 밤에 온대. 내일까지 한결이 아빠 기다릴 수 있지요?
네.
응. 자, 이거 먹어보자. 음, 맛있어요?
네. 엄마, 아빠가 먹고
응.
보통 하나 때문다.
그럴까?
네. 노란 파트.
무슨 버스 타고 싶어요?
노란 파트.
노란 버스 타고 싶어요?
네.
그럼 이제 갈까?
네.
오늘 어린이집에서 어디 가기로 했지?
몰라.
몰라?
네.
알면서.
음, 건강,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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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요.
응, 공룡 보러 가기로 했지?
네.
이리 오세요.
다다다다다.
응?
다다다다다.
다다다다?
네.
어, 살금살금.
잘 다녀와.
네.
오늘 어린이집 마치고 엄마 또 데리러 갈게.
네.
가서 재밌게 놀고 공룡 친구들도 많이 많이 만나고 와.
네. 네.
한결이 공룡 친구들 중에서 누구 만나고 싶어?
음,
트리케라톱스?
아니.
그러면?
음, 아키라다들?
안킬로사우루스 만나고 싶어?
음, 부테누스 못할까?
아, 프테라노돈?
네.
하늘을 나는 공룡인데 있으려나? 프테라노돈 보면 엄마 이야기해줘, 알았지?
응.
엄마 이제 인사하고 가자. 다녀오겠습니다.
다르리다.
잘 다녀오세요.
네?
사랑해. 한결이 안 추워?
나도 추워.
추워?
응. 바로 피곤해.
바람 불어?
네.
옷 따뜻하게 입었어요?
네.
그런데도 추워? 더 두꺼운 걸 입어야 되나?
응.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무슨 소리야? 새들이 노래를 부르나 봐.
너무해도?
응.
저기 새들이 노래 부르네. 갑자기 새들이 노래 불러.
노래 소리가 어때?
<laughs>
듣기 좋아?
네.
한결이도 그러면 노래 불러줘.
네.
한결이는 무슨 노래 부를 거야?
삐약삐약.
삐약삐약 시작!
삐약, 삐약, 홍아, 이, 매, 매, 홍아, 이, 따당, 따당, 하나, 군, 이도리, 땅, 무, 로, 이, 무, 무, 에이구이.
잘 다녀와.
네.
엄마는 이따 만나요.
네.
자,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페타 왔다. 갑자기 페타.
택배차?
네. 갑자기 페타 왔네요.
네. 오늘 어린이집에서 재밌게 잘 놀았어요?
어디 밑에?
응?
어디 밑에?
공룡 친구들 누구 만났어?
태어났다. 부, 부와키, 부와키오. 어디 있다.
음, 티라노랑 브라키오사우루스 만났어?
응. 여기 가고 있다.
놀이터에서 조금 놀고 싶어?
응.
음, 조금 놀다가 집에 갈까?
네.
해님이 집에 가기 전에는 집에 가야 해. 알았지?
뭐, 뭐, 뭐가도 있네.
조금만 놀다 가자. 어, 모과도 있어. 모과나무네. 모과가 몇 개 열렸어?
뭐, 다섯 개.
다섯 개?
네.
보자, 세알려 봐봐.
하나, 둘, 뭐, 뭐, 뭐가 되는 거야? 아우, 아우, 엄마, 그냥, 어떻게 올라가?
한결이 어떻게 내려올 거야? 한결이 혼자 내려올 수 있어요?
아니,
그럼 어떻게 내려와?
엄마가 나 그래.
어?
엄마가 내려올 때.
엄마 어떻게 내려줘? 엄마 못 내려줘.
엄마가 있잖아.
엄마 내려줄 수 없는데. 어떡하지?
내, 내가 할 못 내려주겠어.
응, 엄마 못 내려주겠는데.
못 내려주고.
언제 오지?
지금 와요.
우와!
어, 잘 내려오네. 우와, 정정이 일어나고 머리 아파.
한결아, 집에 가자.
다섯 번만 읽고, 다섯 번만 읽고요.
뭐라고? 엄마 보고 얘기해줘. 뭐라고요?
다섯 번만.
다섯 번만 놀고요.
네.
엄마 얼굴 보고 이야기해줘야지.
다섯 번만 읽고요.
네?
다섯 번만.
다섯 번만 놀고요.
네. 가자.
우와, 모기. 모기가 너무 많아, 한결. 빨리 가자.
목이 어딨어?
모기 도망갔어. 엄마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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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결도 가라 해, 모기.
왜 깨끗이 안 했고요?
택배차?
네.
모르지. 한결아, 걸어가 볼까?
응. 아니,
왜 갑자기?
어, 가고 싶어.
안고 가고 싶어?
응. 안아주세요.
누가? 예쁘게 이야기해야지, 한결아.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안아줬잖아. 모기 있다, 모기. 꼭 잡아.
주세요.
한결이 아기예요?
네.
누구 아기인데요?
엄마 어디?
아, 엄마 아기야?
응.
한결이 근데 두 다리 튼튼하고 걸어갈 수 있잖아.
음.
오늘은 안기고 싶어?
네.
알았어.
네, 옷 갈아입고 왔어요.
이제 뭐 할까?
농락대 먹기.
영양제 먹고 싶어?
네.
앉아.
으아, 으아, 안다.
누구?
엄마.
엄마 앉아.
네.
한결아, 아까 왜 안아달라 했어?
응? 왜?
밖에서 왜 자꾸 안아달라 했어, 엄마한테?
택배 태워도.
택배차 와서 무서웠어?
네.
엄마 손잡고 오면 되잖아. 다음부터는 앉지 않고 엄마 손잡고 걸어오자.
응.
알았지요?
네. 택배 태우지는 못해.
응.
아무 차도 아니고.
응.
먹고 싶어요.
집에서 간식 뭐 먹었어?
음, 떡볶이.
또?
우유.
떡볶이랑 우유 먹었어?
네.
맛있었어요? 무슨 맛이었어?
음, 타코맛.
사과 맛이었어?
네.
한결 눈 아파?
네.
눈 꼭 감고 있어. 엄마 이따가 약 발라줄게.
네. 눈 크게 떴어.
눈 크게 떴어?
네.
눈 크게 떠봐. <laughs> 엄마 간식 준비해줄게요.
네. 엄마 페이크 먹고야?
응.
나는 페이크 다 먹네.
안 먹을 거야?
파인애플 다 먹을 건데.
다 먹을 거야?
네. 아빠랑 파인애플 사왔어.
응, 아빠랑 파인애플 사왔지?
네.
엄마가 파인애플 싹둑싹둑 잘라줄게.
네. 파, 그리고 파인애플이랑 파인애플도 먹고요. 내가 파인애플 다 먹고요.
혼자?
네.
같이 먹어야 먹지. 혼자서는 다 못 먹어.
하트 거는 내가 먹고 먹고는 엄마 먹고. 꽃가루대 에 뭐지?
자, 꽃갈 모자부터 해볼까? 시작!
네? 꽃가루대 에
볼록볼록.
비 까부아 지지 까부아 지지 한낭 이주드니 에 도깨비 에이치 도깨비 에이치.
도깨비가 H야?
네. 도깨비 에이치. 꽃가루다 에 볼록볼록 비 구와지지 한땅면이 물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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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덥다.
머리카락 무서워?
턱받이 턱받이는
어? 턱받이 줄까?
네.
한개 턱받이 다 어디 갔지?
여기 내가 놔뒀어요. 여기.
응.
엄마는 턱받이 안 놓고요.
엄마는 턱받이 안 해도 돼. 올라와.
우리 집에서도 턱받이 안 해.
어린이집에서도 턱받이 이제 안 해?
턱받이 해.
어, 턱받이 해?
네. 우리 집에서도 턱받이 해. 잘 먹게 된다.
<laughs> 기도하고요. 두 손을 모으고요.
하나, 노란 코네.
두 손을 모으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눈 꼭 감고요. 엄마가 오늘 기도해 줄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엄마는
먹으세요.
음,
우와, 한 개 진짜 맛있겠다 오늘. 만두국도 있고요. 목살도 있고요. 맞지? 진짜 맛있겠지?
소고기 오이도 있고요.
소고기 아니고 이거 목살. 돼지고기야.
초, 초고기 오이도 있고요.
어, 오이도 있고요.
소고기 오이도 있고요.
음, 뭐부터 먹어볼래요? 만두부터 먹어볼래요?
아니, 오늘부터.
그러면 오이부터?
네, 밥 찍어.
응. 응.
음,
음,
아빠는 어디 갔다 했지?
몰라.
강?
강도,
응, 강원도.
강도.
응. 출장 갔지?
음,
아빠 출장 가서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laughs> 안 좋아요?
네.
왜? 아빠 못 보니까?
네.
음, 아빠 빨리 오세요 해.
아빠 보러 오세요.
응. 한결이가 기다려요 해.
했을 꼭 기다려요. 씻고 있는데요.
<laughs>
씻고 있는데요.
한결이 씻고 있어요 해.
응. 아빠 씻고 있어요.
한결이 보글보글 머리 감을 거예요. 맞지요?
여기는 어디 가야 돼요?
어, 물 안 들어가야 되지?
네.
보글보글.
눈에
어, 눈에 안 들어가게 엄마가 조심할게. 잡아줘?
네.
알았어. 이제 앞으로 와. 응, 알았어요.
잡아주세요.
잡았어요. 꼭 잡아줄게요.
잡아주세요.